아이디어 회의를 한번 해야지. 더 이상 뭘 찍어야 되지? 아우, 이게 일주일에 우리가 비디오를 6개를 만들걸라. 예전부터 보신 분들 알겠지만 지금 조금 slow한 시즌에 열나리 찍어놔야 돼. 우리가 6, 7, 8월에 바빠질 거를 대비를 해서 일을 미리미리 해놓는 스타일이니까 열나 찍어야 되는데 혼자서 아이디어를 봐라. 일주일에 6개, 4주 24개를 아이디어를 나의 머리에서 나올 수가 없겠잖아. 그래서 도움을 요청을 했지. 무슨 범죄를 저지르? 너무 많이 가렸는데 마스크에다가 안경까지 쓰니까 되게 웃긴다, 사진.
괜찮은데요?
나는 찍을 때 마스크를 안 쓰니까는 그나마 이렇게 범죄자 같진 않았는데 압구정동 뒷골목에서 짝퉁 팔다가 걸린 아줌마처럼. 어떤 거 찍으면 될까요?
부모님들이 흔히 궁금해하시는 내용들 위주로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거?
예를 들면 보통 수상 실적이 많아야지만 아이비리그를 꼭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또 뭐 있죠?
액티비티 활동들은 무조건 아이가 가려는 전공이랑 관련된 것들을 해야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대학교 전공이랑 오케이. 또 몇 개 더 있어요?
아이가 10학년 때까지 특별한 액티비티 활동이 없으면 11학년 때 어떻게든 돈을 들여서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컨설팅 회사에서 아이만의 특별한 이력들을 만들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지. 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또
성적이 그저 그런 학생들이 아이비리그를 합격할 수 있는 거는 대회나 논문이나 특별한 액티비티 활동 덕분이라고도 생각을 하세요.
앞에 질문이랑 좀 연관성 있는 그런 것들 오늘 커버합시다. 그런 거 해보지 뭐. 오케이. 야, 이게 내가 확실히 얼굴이 크구나. 아까 <laughs> 상담 실장님 찍을 때는 좀 작아가지고 줌을 올렸는데 나는 웬만큼 사이즈가 잘 나오네. <laughs> 짱인 듯. 자, 요 방금 쌤이 얘기하고 간 거에 대한 답변들을 좀 시작을 해볼까? 보면 수상 실적이 없으면은 아이비리그를 가기가 어렵냐? 맞다라고 생각해. Yes나 no 중에 하나만 고르라면 나는 yes 맞긴 맞다. 수상 실적이 있어야 된다. 자, 이 수상 실적이 학교 안의 것들에 대한 어떤 업적과 기록들이 있을 수 있고 학교 밖에서 혼자 개별 활동 한 게 있잖아. 학교 안의 거가 main prime essence cream of the pie. 뭔 말인지 알지? 이게 알짜배기야. 학교 밖의 것들을 사실 안 하고 만들 수도 있는 거다 하니까는 시시콜콜한 작은 것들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는 중심이 잡힌 상태에서 얹어줘야 된다는 거지. 자, 액티비티 활동은 무조건 전공과 관련된 것들을 해야지 유리하단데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은 꼭 그럴 필요는 없다. 하지만 전공과 관련된 것이 존재한다면 예를 들어서 번뜩 생각나는 게 심리학이라고 하자. 자, 심리학 특별활동이 뭐가 있니? 학교 클럽들이 없다. 이렇다고 하면은 그런 거는 매치시킬 수가 없잖아. 근데 만약에 뭐가 있어. 예를 들어서 뭐 로봇 만들기 전공을 하고 싶어. 근데 로보틱스 클럽이 있어. 자, 그러면 그거는 좀 소속감을 만들어주는 게 좋겠지만 원칙을 얘기하자면 extracurricular activity는 in school Out of school 두 개의 분야로 나눠질 텐데 이 모든 거에서 존재감과 활동량을 계산을 하고 싶은 거지. Top tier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20위권 안짝, 10위권 안짝 학교 이렇게 막 아이비리그 올라갈수록 무슨 느낌인 것 같으냐면 합격된 사람들의 공통점이라고 할까? 우리가 많이 붙기도 하지만 많이 떨어지기도 하잖아. 자, 떨어진 실패 사례들도 있고 성공 사례들도 볼 때 이게 조금 이렇게 색깔이 구분되는 면이 있단 말이야, 나의 생각에서는. 그거를 얘기를 해주자면 학교 안에서의 어떤 존재감과 활동량이 제일 중요해. 그게 제일 잘 먹히고 학교 밖에서 한 것은 잘 들어봐요, 여러분. 학교 게 있고 밖에 거가 알차야 돼. 그런데 학교 거는 존재감이 없고 별로 세지 않은데 밖에 것만 디립다마는 하는 경우가 있어. 이것들이 컨설팅 회사나 학원들에 소속돼 있어가지고 혼자서 소심한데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그게 생각보다 top tier에서는 잘 안 먹힌다. 30위권 아래짝 정도까지는 아마 될 수 있을지 몰라. 가끔 가다가 운이 좋으면 한 20위권도 될 수 있을지도 몰라. 근데 20위권 안짝은 10위권 뭐 아이비리그 그 안짝들은 이게 잘 될까 싶다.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해. 그래서 나도 여기서 컨설팅을 할 때 그렇게 별로 막 이렇게 혼자 인디펜던트 프로젝트를 막 하는 거를 막 열랄히 추천하지는 않아. 안 그러고 들어가는 방법들이 멀쩡히 더 훨씬 가는 길이 더 넓은 길이 있는데 왜 그 특이한 길을 갖다 쥐어짜가지고 애는 애대로 고생을 시키고 가는지 잘 모르겠다 하는 생각이 들지. 자, 요런 비교는 어떠니? 이렇게 생각해봐. 학교 내신 성적이 개판이야? <laughs> 엉망이야? 근데 SAT가 초고득점이야. 1580 이상이라고 하자. 자, 그러면 아이비리그 가니 안 가니? 여러분들 생각 어때? 이미 고답은 쉽지. 자, 그런 거 마냥 학교 액티비티가 없어. 그런데 학교 외 액티비티가 많아. 그거는 뭐 지가 뭐 많은 걸 했대. 혼자서 학교 밖에서는. 예를 들어 승마도 하고 뭐 수영도 하고 리더십 캠프 가고 리더십 뭐 시기하고 뭐 오케스트라 하고 뭐 음악 활동 열라 했는데 학교에서는 하나도 안 해. 자, 이런 식이면 아까 말한 그거야. 내신이 엉망인데 SAT는 잘 받았으니까 나를 대학에서 뽑아라. 요런 느낌인 것 같아. 안 통하겠지 잘. 내신 성적이 좋은 상태에서 SAT가 1580 이상 초고득점 구간이 빡 합체가 되면 그거는 완성. 이런 비유야. 학교 거에서 나의 활동과 소속감과 존재 활동 이런 게 더 중요한 거야. 그래서 외부 것들 뭐 그렇게 굳이, 그리고 또 전공과 맞춰야 되냐의 얘기가 들어오면 전공 굳이 맞출 필요 없다. 소화량, 그냥 내가 편한 거, 내가 재밌는 거, 관심 있는 것들을 많이 하는 게 훨씬 좋다. 많이 학교 안의 것들 먼저 시작하기. 보내주신 자료는 아까 어머니 아버지 같이 적으신 것 같은데 잘 읽어봤고요. 지금 이 비디오 녹화하는 걸로 1월 중순이거든. 근데 12월 초부터 지금 1월 달까지의 계속 나랑 1대1 그 상담을 하는 가족분들, 우리가 그냥 상담은 안 하잖아. 상담을 할 때 질문지를 받는단 말이야. 몇 가지 항목 질문을 좀 앤디 선생한테 직접 묻고 싶은 것들 다 적어주세요 이래가지고 적는데, 그거를 받다 보니까는 많은 가족분들 또 학생들이 고민인 게 신학기가 시작이 됐는데 나는 무엇을 하면은 효과적일까요? 특히 11학년들 이제 예비 원서 준비를 해야 되는 학년에 끈 11학년 2학기를 시작하는 학생들, 이번 학기에 내가 뭐를 발전시키고 완성시키고 improve 해야 프로필이 대학을 원서했을 때 좋아질까요? 질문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런 면에서는 학생마다 다 방법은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추천을 해주는 거는 혼자서 뭔가를 뒤에서 특별한 거를 꾸미고 뭐 이러는 거가 생각보다 효과가 없을 수가 있으니까는 그냥 내가 소속돼 있는 그 조직 사회, 예를 들어서 학교야. 학교 안에서의 무엇을 해답을 찾자는 쪽으로 내가 많이 답변을 드리고 있긴 한데 다들 그것이 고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의 어드바이저든 college guidance counselor든 아니면 나 같은 이제 외부 프라이빗 컨설턴트든 한 번씩 전문가의 목소리를 들어봐야 되는 타이밍에 맞기는 맞는 것 같다. 지금 전화 주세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도 같이 대화를 해주시고 자녀분들과 학생 여러분들도 직접 목소리를 내고 해서 이 시간이 지나가면 돌이킬 수가 없어. 뭔 말이냐면 이번 학기에 특별활동을 안 하면 지나간 거야. 그러니까 아쉬움이 그때 가서 후회가 좀 생기면 진짜 속만 상한다. 그러니까는 everyday 우리가 hustle 해줘야 되는 거야. 파이팅 해줘야 되고 열정과 패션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믿어야 한다. 내가 지금 열심히 하면 우리 단기 목표가 대학교를 잘 간다. 자, 그랬을 때 내가 잘 될 것이다 라는 걸 믿고 항상 연습을 하고 마음을 다지고 힘들더라도 버틴다는 표현이 좋지는 않지만 힘들더라도 그래도 항상 everyday hustling 하면서 한 학기 잘 버티기 바란다. 여러분, 난 다음 비디오에서 올게. 바이바이.